다음에 우리 이게, 이게 일자에 올라와요, 이제, 이제. 응? 부지런하게.
지금 가장 가벼운 거라.
그래.
다 왔네. 아우, 배 아파.
잠시만요. 앉았다 하시게 그래야지.
쉬었다 가자.
<laughs> 이거는 못 올라갈라가?
올라가 봐. 야, 닭 한 마리 건다.
안 되니까.
그때 나 올라가지 않았냐?
아이, 뭔 소리여, 또.
모르겠는데요?
아, 나.
내려오는 건 하시죠. 저,
내려오는 건 다 내려왔지.
저랑 저는 빼고.
야, 잘하면 올라갈 수 있겠다.
저 뿌리 밑에 있잖아, 뿌리 밑에.
성룡아, 저쪽으로 가라.
오른쪽으로?
저, 먼- 저 먼저 가요?
왼쪽. 어, 나는 팔 아파서 못 타.
오른쪽으로 안 돼. 근데 힘들어.
왼쪽이요, 왼쪽.
탁 치고 올라가는 거잖아요.
음.
어디 왼쪽?
여기 밑에 굵은 거 왼쪽으로 해가지고 직진해.
아, 우리가 봐서 오른쪽 아니야?
아, 왼쪽이에요.
왼쪽이죠.
굵은 나무 있으면 얘가 오른쪽 있지, 오른쪽.
관장님 보는 거랑. 에이, 왼쪽이에요.
나도 와, 낮은 길로 올라가?
야, 왼쪽.
뭔 말이야, 그게.
그러니까 걷다가 자전거.
야, 헛다, 자빠져. 해봐, 한번.
해봐.
엎어지는 거 한번 보게.
아, 그래?
왼쪽. 화이팅! 밟어! 아야, 아깝다.
야, 안 치고 치면 올라가겠다, 성룡아.
이게 있잖아요.